우리 곁에서 사라졌습니다. 날이 갈수록 벚꽃 축제는 늘어가고 있지만 무궁화를 기념하는 행사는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참으로 부끄러운, 부끄러운 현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의향 광주부터 무궁화 사랑을 실천하자, 그래서 무궁화 동산을 만들도록 어, 지시를 했고, 우리 시민들이 많이 찾는 이곳 시청 광장에 무궁화 동산을 조성해서 누구, 누구나 무궁화를 가까이 보고 어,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제 은사 고등학교 선생님 한 분 중에 무궁화에 대한 그 전문성이 아주 뛰어난 분이 계세요. 이분은 평생을 무궁화와 함께 지냈고, 그분이 운영했던 관광회사 이름이 무궁화 관광이었어요. 물론 이제 그 후에 크게 번창은 못했습니다만, 그래서 그분이 여기도 여러 차례 왔다 가시고, 또 많은 분들로부터 어떤 무궁화가 아, 여기에 식재하면 가장 음, 시민들로부터 사랑받을 수 있을까, 아, 그것도 우리 직원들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는 무궁화 하면 이렇게 적은 무궁, 무궁화만 생각하는데, 무궁화도 벚꽃처럼 이렇게 큰 무궁화들이 있다고 그럽니다. 여하튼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시대정신과 대의를 쫓아서 자기 희생을 통해서 역사의 물꼬를 바로 돌렸던 우리 광주의 정신이 우리나라 꽃 무궁화와 함께 활짝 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특히 우리 무궁화 동산은 여기 평화의 소녀상도 함께 있어서 더 이제 큰 조화를 이룰 것입니다. 아, 무궁화 동산도 자유롭게 날개짓하는 나비 모양으로 조성해서 희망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특히나 올해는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이제 이틀 후면 광주학생 독립운동 구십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아, 역사를 잊-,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하는 말처럼 우리가 늘 가슴에 무궁화를, 역사를 어, 새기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할 때 역사는 올바르게 기억되고 기록될 것입니다. 그리해야 역사가 큰 힘을 갖습니다. 내년 여름 무궁화가 활짝 필 때 다시 우리 이 자리에서 함께 만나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도록 하십시다. 아, 장희국 교육감님을 비롯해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육.